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에르가즈님. 에르가즈님. 어제 휴방이니까 안 오죠. 휴방 하루 빼려고 생각하고 있긴 해.
근데 너 손 좀 괜찮아져야 돼.
음.
휴방 하루 빼는 게 중요해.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 그냥 내가 씨발 양아치 새끼인 줄 알아. 그냥. 그냥 존나 막 쉬고 싶어서 안달이 난 새끼인 줄 아는데 그거 아니에요. 저 어제 그저께 열 시간 방송했잖아요.
주연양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홉 시에 안 오는 거는 이제 롤챔스 끝나고 딱 킬라고. 롤챔스 끝나자마자.
주말 쉬어서 방종까지 볼라고 주말만 기다렸는데 너무해 으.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에르가즈님 죄송해요. 주연이 삼십 개 고마워요. 에르가즈님 죄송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안 돼, 너 손 관리 좀 해야 돼. 삼 일로 될 게 아니야.
저 세주아니 스택은 같이 쌓여서 좋다.
근접이랑.
근접만 쌓이는 거지.
어, 근접만 같이 쌓여.
그러니까 같이 쌓이니까 좋다. 브라움이랑 진짜 좋은 것 같아.
거의 두 번 얼지. 퉁 하고 얼고. 이 던지면 또 얼고. 미쳤지.
아, 그걸 맞으시네.
얘도 때리면 되지, 나도. 얘 어딨어? 청바지.
오늘은 요걸로 가볍게 좀 하다가 악시 오면은 또 때려. 에이, 이걸 안 때리네. 진짜 별로다. 원래, 어, 원래 그리고 지는 이기기 힘들어.
아, 쟤 경험치 혼자 먹었구나.
라이프씨. 미션 걸어도 되냐고요? 음, 걸어도 되지. 어, 아, 잘못.
어, 뭐야.
아이씨.
한 렙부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중렬이는 듀오하기가 힘들어. 얘가 비싸가지고 이제 비트코인 좀 만졌다고 얘가. 이번 판 승리 미션 오백 개 가자고요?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이, 일좀 해주시. 나 루시안 했는데 질게 말라고.
<laughs> 개새.
아이씨. 아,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바로 쐈지.
적을 처치.
아, 나 라인 푸시도 안 하고 있는데? 아, <laughs> 중렬이 비트코인 잃어버렸다고? <laughs> 그래? 나도 모르는 사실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첫판이라 잘 안 먹어지네. 얘 poking으로 막 승부 보려고 하는데 이거 요즘 메타 이거 아니에요. 이거 갱 오면 끝나 니네.
저도 승리 미션이요? 몇 개요?
<laughs>
아, 승리 미션.
아! 아, 이런. 이렇게 호흡이 잘 맞을 수가. 쓸데없이. 씨에스 내가 더 많은데.
<laughs> 쟤네 푸시만 해. 미쳤어.
갱 한번 오자, 이거. 어? No ward인데? Bottom no ward. Bottom no ward잖아. 이거 안 돼. 갈리오는 못 들어, 이거.
그 뭔데 저거? 쟤 왜 저래?
갈리오는 못 들어, 못 들어, 저거는.
아, 그래?
어. 딱 봐도 못 들을 것 같은 느낌 안 나?
아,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탐켄치처럼 갈리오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갈리오를 놓자고?
어, 왜냐면 진 노리면은 갈리오가 도발 쓰면서 방어력 오른 상태로 비비면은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그거를.
그치, 그치.
진 못 때리잖아.
오케이.
어? 이걸? 나 포션 공짜로 나온 거 먹으면 되지, 롱.
아, 쟤 멋있게 때린다.
이게 유성이 별로야.
저도 승리 미션 주세요. 네, 얼마든지.
야, bottom gank 한번 하자. 우리 호응 훨씬 좋은데. 야, 내가 정글이면 bottom 팠다, 이거 진짜. 아, 이거 때리면 안 되지. 에이. 얘 타이밍 왜 이딴 식으로 와?
킬 보소. 쟤네 와드 했는데. 쟤 왜 저래? 쟤 죽었다.
에?
아이고.
아니, 왜 여기로 와? 여기, 여기 좋은 데 놔두고 여기 뒤로 오면 되는데 라인 푸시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아, 킬 주네. 저 이데스인데? 어떡하지?
역시, 역시 정글 게임. 역시 정글 게임이죠? 어, 유성이라 이길 수도 없는데. 라인 푸시하는 거.
몇, 몇 개요, 몇 개?
어제 버티는 건 되는데, 버티기만 한다고 달라질 게 없는데 승리 미션이라 이겨야 되는데? 버티는 거야 뭐 쉽지. 내가 씨에스도 많아.
기, 기본이 몇 개지?
그리고 내가 지금 이거 비스킷이 피가 다는 시간마다 비스킷이 꼭꼭 나와줘가지고 꼬박꼬박 전혀 상관이 없지.
열혈컷 오백 개 정도야.
또 비스킷 하면 풀피야. 근데 이게 또 갱이 와줘야지.
승리하면 천 개 주신다고요? 잠시만. 아, 야, 석현아, 이겨야 된다.
뭐라? 어? 왜?
천 개 걸렸어, 나.
승리하면은 천 개, 나 오백 개?
어.
와, 이거 이겨야 되는데. 아니, 이거 우리가 근데 지금 할 수가 없어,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섣부르게 들어가면은 우리가 정글이 지고 있어가지고 앨리스가, 앨리스 top이구나. 해볼래 한번 그럼?
볼까?
해볼래 이거?
가볼까?
어, 해볼래?
들어갈까?
어. 이거 봐.
때렸거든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신 맞긴 했는데. 탈진. 까비.
나이스.
나 저거 빠졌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더 들어갔을 때 상대가 한 번 더?
한 번 더 가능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빼야돼, 빼야돼.
플래시.
이거 봐.
빼.
상대가 올 것 같았어. 나 힐 있다?
오케이.
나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때려, 때려, 때려. 아니, 아니, 나 궁 있어.
맞아줄게, 맞아줄게.
나, 나, 나 저거 있어. 저거, 저거 있어. 안 맞아도 됐는데. 까비. 왔다. 타이밍 좋다. 아, 뭐야. 또 왔다. 때렸다. 때려라. 아, 아 이거야. 너무, 너무 우리 팀 너무 늦게 온다. 좀만 빨리 와주지.
늦긴 했는데
잡나? 쟤 궁 있지 않나?
적을 처
나이스.
이거 우리가 다 만들긴 했어.
오케이. 나이스.
나 궁, 궁 마나 삼십 남았거든?
나 궁 돼. 궁은 돼.
망인데 앨리스 왔는데?
큰일 났다. 아, 이거 에코가 와줬어야 되는데 에코가 안 왔다.
어, 앨리스 왔어. 에코 왜 안 왔대?
끝까지 안 오네. 에코 오면 되는데 이거. 에코 내려오는 거 걸렸다.
어, 너무 다 먹지 마.
아, 에코 너무 늦게 왔다.
어, 리브나.
여기 평화 있어가지고 걸렸어.
마음이 아프네. 왜 우리 팀 미드는 안 왔지?
그러니까 우리 팀 믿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적을 처치.
우리 팀 미드 저희 활약하고 있는데 혼자서?
나이스. 땄다.
이거, 이거 다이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다이브 도와주자고? 쟤 궁 없는데 지금?
얘 하려고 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와줘야지 이런 거.
오케이 오케이. 엠피가 없어서. 내가 한 번 더 볼래? 안 되겠지?
어, 뭘 한 번 더 보자는 거야. 뭘 싫어.
아, 초시계 있어 나.
뭘 자꾸 보자, 씨.
초시계.
싫어!
아 그래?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쫄보가 됐어?
이게 쫄보라고?
어, 개쫄보인데?
난 언제나 용감할 때는 이유가, 근거가 있었어, 항상.
나도 초시계라는 근거가 있잖아. 상대방 다 텔 없고 상대방 죽었고.
아니, 뭔 소리야. 상대방 귀환 타이밍이 엉키는데 지금 들어가면 바보냐? <laughs> 어? 아니, 상대방 지금 지나고 갈려 집 갔다 이제 돌아올 텐데 귀환 언제 하게? 돌아온 거만 하나 들고 상대 템 사는데 그거 계속 맞고 있게? 어?
그, 그래? 알았어.
아이, 씨, 비에프하고 지금 콜피즈 전투망치도 이거 계속 맞고 있게? 어? 얘네 막 그 모비 신고 막 돌아다닐 텐데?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아니, 말도 안 돼. 초시계 하나 쓰자고 무슨 게임 말아먹으려고 하시네. 지금 승리 미션인데? <laughs> 아니, 씨. 승리해야지, 승리 미션인데.
생각을 못했네. 아, 이 전투 본능이 자제가 안 돼. 알잖아.
자제해야지.
어, 아예.
이게 내, 내가 무리한 거 항상 어느 정도의 근거가 있어. 님들 모르셨죠?
야, 쟤네 올라갔는데 바로. 쟤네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런 거 당하면 안 되는데.
쟤 죽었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뻔한 거잖아. 라인 밀고 올라가는 거. 쟤네가, 쟤네 먼저 갔으니까 우리가 다이브로 이득 본 거고. 그럼 당연히 이제 사려야 되는 건데, 그거를 이제 몰라요. 우리는 지금 당분간 이제 또 싸우면 안 돼. 미드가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고 정글도 너무 자유로워.
안 되지.
정글,
정글 top. 우리 팀 top. 와, 정글이 정글 유저가 아닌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음, 내가 정글에서 저보다 잘하겠다.
고통받네. 저 친구. 쟤 신발 먼저 샀다. 또 올라가나? 올라가려고 그런다.
에이, 애들 올라갔는데.
아, 이거 잡았다. 우리도 올라가자.
우리도 늦게라도 올라가긴 해야 돼. 근데 이게 갈리오 진이라서 쟤네가 훨씬 빠르긴 해, 무조건.
늦게라도 올라가.
어쩔 수가 없어, 우리가 이거 조합상.
와, 에코 잘한다. 우와, 나이스. 다 살렸다. 오, 나이스.
똥바지, 똥바지 일로와, 똥바지 일로와!
아, 까비.
개색.
까비, 까비. 못 가자.
이거는 보 중간 라인이니까 나 템 사올란다?
집, 집 갔다가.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제. 야, 에코 잘하는데?
음. 에코가 근데 초반에 존나 세. 완전 초반 스퍼트 캐릭이라 초중반에 존나 세.
저렇게 이득 보면은.
초중반에 에코 인라인에서 이 대 이 하면 무조건 이겨, 에코가 그냥.
그치, 그치.
하롱이가 내가 밀고 있는 유행어가 아니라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됐어.
근데 에코가 수호자의 용이 갔어. 저 새끼. 시야석, 시야석으로.
음. 와, 라인을 지가 다 먹어? 타곤산인가?
아, 그냥 다 먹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랑 같이 한번 캐리 한번 해보면 되겠다. 얘 또 올라간다. 나 플이 없다. 대시도 없고. 일단 따라는 간다.
옆으로.
어, 어.
알겠어. 내가 맞아줄게.
맞아줘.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clears throat>
상대 멘탈 나갔겠다, 이거.
어, 이거 멘탈 나갔겠다. 이거 bottom 또 빼야 되잖아. 씨에스 다, 다 날렸다, 이거. 에코 또 날라가네.
이제 천천히 해야 돼, 점수 올리려면.
나 에코 봐준다. 에코 보러 간다.
뭐야, 이 새끼 낑겨있어, 여기 옆에.
나이스. 때린다.
뭐야.
나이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궁 사 초인데 존나 아깝다. 나이스, 잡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 이 새끼 왜 껴있냐, 여기에. 얘, 얘 좀 구출해주세요, 님들.
아, 누구? <laughs> 야, 에코 미쳤는데? 쟤 원, 원딜 멘탈 터지게 만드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걸 당하네, 또.
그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좋아.
섹시한 목소리의 주인공은 회장님이에요. 음. 회장님한테 듀하고 있어요. 응, 닌탑 갈까? 뭐, 광전사 가자, 그냥. 그래.
닌탑 가는 게 좀 안정적이지 않아? 트린다까지 있는데?
내가 왜 부캐하는데 닌탑을 가야 되지?
괜찮겠어. <laughs> 아니, 씨발 새끼.
<laughs> 나 쿨감신 갈 건데?
아, 그래? <laughs> 오케이. 아, 아니, 씨. 내가 졌다.
레드 먹어야지.
부캐 패배. 아, 부캐. 아, 오케이, 인정.
부캐는 대충대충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아니, 부캐한테 졌다.
아이, 뭐야. 내가 top 갈라 그랬는데 top 부셔놨네.
아, mid 씨에스 존나 맛있다.
아, 다 먹었네? 아, 리븐이 먹는 거 같아서 뺐더니 안 먹었네?
미니아 받았다. 나이스.
이건 뭐, 얘네 조합 너무 약한데? 쟤네? 조합이 너무, 쓰- 어, 너무 쓰레기야.
어, 말자도 너프돼가지고.
일단 원딜도 쓰레기고, 정글도 요즘 쓰지도 않는 거, top도 쓰레기고, 갈리오도 쓰레기고, 미드 빼고 다 쓰레기야.
와, 뭐야. 와, 미쳤다. 이거.
근데 미드도 사실 너프돼가지고, 쟤네 그냥 전부, 전부 다 all 쓰레기인데, 쟤네 조합이?
그러니까 너 개
조합 저딴 식으로 하면 못 이겨.
들어간다. 맞췄다. 어, 나이스.
아니, 조합 저러면 못 이겨요, 게임을. 초반에 개 터트리는 거 아니면.
트린다도 거의 똥캐 아니야?
파괴했습니다.
아무도 안 쓰잖아.
개똥캐지.
이거 누가 쓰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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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잖아, 이거. 아, 씨, 너무한데?
아니, 나 이거 진짜 짜증나는 거, 이거. 보셨어요, 님들? 타워를 한 대 맞아서 뺐다가 다시 들어갔는데 한 대 연속으로 공속 거의 막, 거의 코그모 옛날 W처럼 막 공속 날라오는 거 타워 더 아세요? 이거 맞아보셨어요? 님들?
난 많이 맞아봤지.
와, 나 존나 짜증나, 이거 맞으면. 바로 봐, 바로 두 대 날라오는 거 있잖아. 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오버하는 게 아니야. 이거 존나 짜증나, 원딜 입장에서. 다른 라인은 뭐 두 대 맞아도 안 아프겠지만, 원딜은 타워 두 대 맞으면 진짜 아파. 연속 두 대 땅, 땅 날라오니까.
날뛰고 있습니다.
왜 안 때려?
기다렸다 때리려고 했는데?
아씨, 나한테 안 때려.
아, 여기 손이 꼬여.
어?
아, 너무 꼬이는데, 손이?
어? 나 힐 안 준 거 실화냐?
어, 실하다. 뭐 새끼야.
아이, 개.
아, 저 판이라 손 너무 꼬이네. 평타가 두 번이나 안 나갔는데? 패시브 평타? 패시브 평타 두 번 달렸어. 그리고 힐 안 준 건 실하다, 임마.
아이, 개.
<laughs> 실하다, 임마. 어?
너무한 거 아니냐? 난 너를 위해 다 맞춰줬는데.
뭐, 임마. 쿨감 사십 퍼센트지롱.
아이, 너무하네.
아싸, 영데스다. 나 혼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 개새끼.
아, 루시안은 역시 캐릭이 그렇게 좋지는 않어. 재미는 있는데. 역시 바루스가 짱이야.
재밌으면 됐지.
바루스가 역시 짱이야. 바루스랑 자야라칸이 짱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게임 굴리려면은 오브젝트 먹어야 돼. 이거 역전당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 조합이 좀 안 좋긴 한데.
어, 먹자. 전령 먹고, 이거, 이거 먼저 먹고, 전령 하나 먹자. 전령 먹으면 되지.
이거 정글 빼먹네.
챙겨 먹.
트린이 지금 성장 빡으로 하고 있거든?
트린이 엄청 빡으로 하고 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이거 먹어줘야 돼. 올라가줘야겠다.
이거 싸움부터 해야 돼, 일단.
네, 궁 있어서 버틸 수 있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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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나이스.
미쳐 날뛰고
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오브젝트 챙겨. 어차피 억제기 지금 밀지도 못하고.
야, 저거 먹자. 전령부터 챙기자. 돼지 먹을 필요 없어. 전령부터 먹자. 전령 챙겨서 이 차 박으면 되지. 삼 차에다가.
아, 쟤네 또 싸워. 야, 전투민족의 진짜 아주 제대로 된 표본인데? 저게 진짜 게임을 좀 이기는 안에서 좀 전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다짜고짜 싸우기만 해.
쓸데없는 절대 왕도.
너무 쓸데없는. 아, 싸울 때 싸우는 건 좋은데 저 너무 쓸데없이 많이 싸우죠? 저거 이긴다고 뭐 밀 수 있는 것도 없고 저러다 죽으면 게임 역전이야.
용도 먹으러 가자.
오케이, 욕 먹자. 돼지까지 먹으면 빨리 밀겠다.
리븐 top. 리븐 top 밀어. 에코 봇 밀고, 내가 미드 밀고, 그리고 용 먹으면 되잖아.
<clears throat> 나 이거 솔라리 사가지고 올게, 그냥 바로 지금.
지금 찡찡대는 사람 회장 맞냐고요? 예, 맞아요. 때로는 섹시하게, 때로는 찡찡거리면. 약간 카멜레온 같은 스타일. 약간 카멜레온 같은 스타일 경매 갑니다. 별풍선.
아, 네.
<laughs> 경매.
<laughs> 삼백 개.
경매 갑니다. 별풍선 경매.
그 어제 저번에 사신 고객님 실버 일 보내드렸습니다.
아, 승급시켜드렸어?
실버 이 해서. 네, 승급 시켜드렸어요.
아, 좋네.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제 승급까지 시켜드렸습니다.
이건 전령 깔아야 되는데 애들 자르고 깔아야 돼. 그냥 마, 다짜고짜 깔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아니, 곧, 곧 내려가면은 깔아도 될 것 같은데, 애들?
곧 이 차 까자고 그냥? 그래 되고.
아니, 아니, 곧 내려가면 애들.
정수 있으면 만화가 너무 잘 차서 기분이 좋아.
<clears throat>
어, 이거 지금이다! top에 두 명.
top에 두명 오케이.
지금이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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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 다 갔어, 애들 다 갔어. 네 명 갔어, 네 명 갔어.
top에 네 명. 지금이야!
밀었다, 이거. 밀었다, 이거.
파괴했습니다.
내가 막아줄게. 아, 나 진짜.
어, 아, 아, 씨발, 실패.
얘, 얘 때린다. 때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었다, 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마무리 나이스 플래시까지.
더블 킬.
아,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어, 전령.
나이스.
완벽했어. 지지해야지. 니네 어떻게 이길라 그래. 아, 음, 악시 안 일어난대. 얘 안 일어날 생각인데? 일어나면 연락 주라고 해야겠다. 악시가 어제, 어제 듀오 하자고 했는데 내가 어제 휴방이라 못해가지고 오늘 하기로 했거든.
에스의 르가즘님.
음.
나이스 시오시오.
<clears throat>
아! 앙하준님 감사합니다. 아, 오백 개 받았다. 승리 미션. 아, 감사합니다.
아, 천 개 감사합니다, 진우님. 아, 승리 미션 달달하고요.
미친 학고 새끼야 왜 이렇게 많이 받아? 어?
아, 달달하네.